김치 생각날 때 막 LA 같은 데 가면 한식이어가지고 좋아.
10월에 하나 다른 교회가 들어온 다른 일정이 있고, 그래서 3월 3, 4, 5, 6, 7 이제부터는 회원님들께서도 좋고 회장님도 좋고 회원님도 좋고, 그러니까 사회의 이제 사각지대는
근데 막
음,
대표가 다 아는 게 아니고 사각지대라는 것은 말 그대로 내 눈에 보이지 않는 곳이거든요.
그렇죠. 예. 그 지역에.
음, 예, 음,
그럼 내가 못 보는 것을 회장님이 볼 수도 있고 우리 이제 생필회님이 보실 수도
아, 예.
그렇죠. 예, 예.
있고, 그러니까 그 부분들을
맞습니다.
음,
각자 보셔서,
먹었니 여기다 놔.
예,
제가 보니까 대한민국은 굶어 죽는 사람은 없어요. 노숙자고요.
예,
굶어 죽는 것은 자기가 생을 마감하는 거지, 음식물 쓰레기를 주셔도 대한민국은 썩은 밥을 안 버리기 때문에 다 살아요.
그렇죠. 맞아요.
살자고 하면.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사람이 굶어 죽는 게 아니고 사람에게는 살만한 의욕이 없어서, 살아야 된다는 의욕이 없어서 죽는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음,
한국에 와서 그걸 알았어요.
음, 음, 음,
전 북한에 있을 사람은 밥을 못 먹으면 죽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었어요.
에,
밥 못 먹어서 죽는 사람보다 더 많은 게
못 먹어서 죽는 사람은 없어요.
음,
삶의 의욕이 없어 죽는 사람이 더 많아요. 그래서 우리의 스토리와 우리의 이야기와 우리의 공연이 삶의 의욕이 없는 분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다는 것.
맞아요. 예, 음, 음,
꼭 굳이 설거지를 해서 다른 사람 밥 먹은 설거지를 봉사를 해서 큰 봉사가 아니라 살아야 된다는 이유를 심어주는 것도 정말 우리가 할 수
음,
그렇죠.
있는,
예, 맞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그거를 겪고 와서
그런 그런
음, 음,
이겨냈으니까 할 말이 있잖아요.
악조건에서도 이렇게 열심히 사니까 이렇게 되는 거를 보여주는 게, 예,
네, 음, 음,
예, 보여줘서 사람들이 봤을 때, 야,
동기부여를 예.
음,
대한민국에서 먹고 살기 힘들어서 생을 마감하고 할 뻔한 사람들이 저희 이야기와 그리고 지금 밝게 사는 저희 모습을 보면서, 야, 그래도 내가 아우지 탄강은 안 가봤지 않냐, 그건 내 인신매매는 안 당했지 않냐, 이런 생각을 하면 얼마나 삶이 또 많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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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음,
제일 빠른 게 동기부여가 되잖아요.
동기부여가 많이 되죠. 네네.
그래서 그런 시각지대를 찾아주시는 게 후원 회원님들께서 후원 회비를 보내주시는 것도 정말 감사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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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면 자본주의라 자본이 없으면 도라는 못 가요.
제일
네,
근데
중요하죠.
그렇죠. 예, 예, 예.
제일 중요한 자본도 필요하지만
<laughs>
맞습니다. 예,
제일 중요한 건 그런 사각지대. 우리가 어느 한 어르신을 찾아가더라도요, 봉사라는 게 꼭 이렇게 뭐 어디 가서 프랭카드 멋있게 거는 것보다는 어느 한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일, 그런 일들을 정말 어려운 분이 계신다, 정말 이렇다면 우리가 그분을 직접 찾아가서 이벤트도 해줄 수 있고, 그게 봉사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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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올해는 정말 찐으로 바닥으로 바닥으로 내려가고 싶은데 그 바닥으로 내려가는 일을 우리 회원님들이 해주셔야 돼요.
음, 음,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저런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런 일을 3월부터는 여기로 와주십시오.
예, 예,
어느 회원님께서 직접 내가, 그러니까 회원님들께서 직접 탐방을 좀 하셔서,
음, 음,
탐방 안 해도 돼. 내 주위에도 많으니까 사각지대 안 보이는 지대 한 번만 머리를 살짝 이렇게 돌려서 봐주시고, 좀
달다. 물인 줄 알고 먹었는데.
음, 음,
어려운 게 있으면 제안해 주시고, 그러면 또 저희가 단체로 가서
레몬
음, 음,
집 청소도 해줘도 어딥니까? 노래해주고 집 청소해줘도 그게 다 도움이니까
맞아요. 예.
네,
이런 거를 좀.
우리 집 주청 가야 돼.
음.
아니 언니는 어떻게?
야, 이 잘 나가다가 자기네 집 좀 청소해달라고.
설대빵님 때문에 제가 거기 왔다가 설대빵 때문에 사는 거예요, 제가.
네. 아, 맞아요. 우리 생출에 하지 말자. 하여튼 우리 우리 아빠는 어머, 저 갑자기 찐하다.
아빠는 해. 아빠는?
난 아빠 하면 그런데 저 팬이 됐던 이유가 진짜 이제 벼랑 끝까지 가셨었는데 제 이야기를 듣고 야, 저러고도 살았는데 이래서 이제 지금 너무 열심히, 예, 지금 너무 잘. 근데 내가 그때 내가 그 전에 원래 유튜브 하면서 너무 스트레스 받았었거든. 정말 많은 스트레스 받았었는데 해야 되는 이유를 알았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돈이 정말 중요한데 지혜가 뭐냐면 돈 안에 돈보다 더 중요한 사명이 있어야 되는데 그 사명을 우리 제 아빠께서 <laughs> 얘기해 주셔갖고 그때 내가 야, 이렇게 그냥 나는 내가 살려고 아등바등해서 딛고 밟고 하면 여기까지 왔는데 그 이야기가 누구에게는
오늘 현실이 우리 앞에 한 사람이 앉아있지만
어느 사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그런 위로를 받고 용기를 받고 아, 내가 너무 안일하게 살았구나.
그럼요. 얼마나
피자도 시킬 줄 몰라서 아니 운전해 가는 남편한테 전화해가지고 피자 시켜달라는데 하지 않아요?
피자를 시키려고 하니까 한 번도 내가 시켜본 적이 없어서요. 피자를 시키려고 못하겠어요.
아니 있잖아요. 피자 시키는데 뭘 치는지 알아요? 길 찾기 찾아요. 그래가지고 길거리 이 그거 왜 치니? 피자 시킨대 도미노. 아니 우리가
이게 문제는 공연 들어갈 때도 이렇게 나간다는 게 문제지.
치마를 입고 무대 아 그리고
한복 입고.
일고 내 다람쥐 이러고 왜 들어오니?
무대 나갈 때도 그래. 아, 우리 사장님 이거
아, 스타가 왜 오셨냐면요. 왜 스타가 오셨냐. 그래서 남북 통일 코리아라는 악단 단장님이
아니, 우리 나 집사님은 오늘 이 행사장에 환을 보내겠대. 그래서 내가 이 문자 있어. 나는 깜짝 놀랐어요. 그러더니 윤 단장님 오늘 행사장에 환을 전부 주소를 알려달라고. 아, 거기 밥 먹는 자리인데 그래. <laughs> 신년회라고.
도망쳤다가.
그러면 정유나 단장 그것도 못 오시나요?
네, 윤아가 오늘
거기 선물은 준비를 해왔는데 가지고 가서.
근데 원래 우리 샛별 사람들은 원래 양은 딱 돼요.
소연 씨는 처음에 이만갑 굉장히
아, 둘 다 샛별이야?
같은 화면이야.
근데
근데 왜 다르게 생겼어?
나는 고기를 너무 많이 먹고 살아가지고 양을
완전 신세.
언니도 빠지면 이렇게 되는 거야?
나 47kg인데 원래 이렇게 미인이야.
아니 보빈 씨가 이쁜 얼굴이야. 어디 보자, 어디 보자.
보자. 무슨
아니 보빈 씨가 이쁜 얼굴이라니까.
자, 아니, 아 진짜 이게.
아니 제가 좀
자, 요거 47kg인데.
저는 그 소연 씨는 너무 노래를 잘해서 첨밀밀 등려군보다 더 잘하시더라고요.
아니, 내 다른 거 보여.
감사합니다.
처음에 등려군인 줄 알았어.
진짜 잘해.
점점 잘하지 않아요?
난 동료군보다 더 잘해.
저희는 점점.
아, 이건 뚱뚱한데 사진이.
아, 차 때문에 안 돼.
강영실.
야, 아니 설미 씨.
여기 한잔 하시죠.
봐라, 야, 이거 봐라. 나도 여러 옷 입어봤다.
이야, 난 한 번도 이럴 때 본 적이 없어.
음료수라도 한잔 하시죠.
아유, 저도 이렇게 여 예민 아이들처럼 약해봤다고요.
약해 보니까 별로 필요 없지.
근데 허약 걸려가지고 쌍쌍 넘어져.
사진 찍으신 분 내가 따라.
후원회장님에 위하여.
자, 위하여 하겠습니다.
네.
자, 위하여.
건배사를 막 안 하시는 거 같아요.
자, 아니 나는 또 뭔가는 게 그렇게 행복하더라고요.
예.
아무 생각 없이.
제가 편하게 가서 느끼는데요.
단원들이 단원 소개가 먼저 있고 이렇게 가는 사람이
언니 나도 보내줘요.
뭘?
윤설미, 정유나, 김수영, 이채원 이렇게
내가 보내줄게. 보내주면.
아니, 같이 원래 일했던 이모님이 계속 보내달라고 하는데 그 예전에 사진이 이상하게 나와가지고
갑니다. 그렇게 해서 공연이 A 플랜이랑 B 플랜으로 진행이 되는데 각자 단순을 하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플랜으로
좋네.
어떤 거
네, 이렇게 네 명이 가는데 이제 작품에 대해서
아, 배꼽이만 웃으면 안 되겠다. 몸이 웃어야 되겠다.
아니 가만 돼지가 있다고.
아니 뭐라고?
돼지 있다고 돼지.
돼지,
배꼽이 햇죽 웃을 때까지 먹을게요.
그 말 하니까 제가 무슨 말이냐 했더니 그 배꼽이 뭐 이렇게 웃을 때까지?
아, 강남의 개집.
배꼽 아니 있잖아요. 배꼽이라는 게 배불러서 나오면 뻥뻥 들어갔던 게 나오면서 해죽 웃잖아요.
야, 표현력 아주 대단하다.
아니 그래서
아, 그렇게 연습했다 이거 3개월 동안. 난 미국 땅에 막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잘했는데?
근데 올라가니까 뭐 미국 땅에 먹어버려가지고 아주 그냥 그래도 야
아, 카메라 떨려 웃어서.
그래도 남진이 눌러주더라고. <laughs> 불쌍했나 봐.
야, 남진 선배님?
아니 근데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알았을 거다.
아, 저번에 선배님이랑
뭐라 하는지 알아요? 야 진짜 여기까지 오시느라 고생했다고 그러면서
야, 내 그 남진 오빠 좋아해야 되겠네.
목소리 마지막에는 좋은 목소리가 나왔는데 왜 그렇게 불렀냐 많이 긴장했나 보다.
말하지.
그러면서
80만 원 돈이 모자라서 못 뺐다고.
내가 그때 알았었어요. 그게 80만 원인지 나중에 끝나고 나니까 얘기가.
모자라. 솔직히 얘기하지 진짜. 그래서
결국에는 집에 갔지. 집에 갔는데 이게 난 또 누구한테 피해 끼치는 걸 너무 싫어하니까 갑자기 대표님한테 너무 미안해지는 거예요. 그동안 나한테 투자를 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나는 다 망쳐버렸어.
똥 싼 게.
2달 동안 꿍꿍 말아가지고 마음에
너무 힘들어.
야, 아니 뭐라 이거 위챗이 있거든. 위챗에도 가만히 있다가 해치워하는 거.
예? 예? 예?
예?
어.
위치에서 그랬어?
야, 나 매일 공연 봤다 야를.
공연
혼자서 이제 춤추고 하는 게 이게 정신병자니. 그다음에 옷 다 파인하고 입고 있잖아.
하이 나
그다음에 이런 거랑 연습하고.
아 가만 다리 한번 다시 올려.
안 된다 나는.
아 다리가 너무 짧아서 잘. 아니 어떻게 다리가 그렇게 올라가?
와, 나 웃겨가지고 있잖아. 나 무슨 어디에 들어갔나 이렇게.
어디 들어 위치에서 맨날 공연했어?
계속 올렸다. 얘 내하고 돼 있다. 그 다음에 뭐 오늘도 화이팅 하고서 또 막 이러고 하고 나 아이돌에 나간가 했다. 저 아저씨 나 시집은 안 가고 저런 데 사는 매고 나네.
근데 우리 악단에 왔어 결국.
학교 가서 나 공부하는가 했더니 있잖아.
나 하이나.
맨날 나무떼기 올려 올타가지고 춤추고 날. 근데 그래 이모 이모 무슨 그런 거 하더니 맨날 자꾸 날 왜 올라설라 그리는가. 내가 그랬다.
그렇지 않아도 언니 저 신내림 받아야 된대. 안 그러면 연예인 해야 된대.
지랄하고 있네. 나는 너를 딱 찍어놨는데.
아, 너무 웃겨.
아우.
그래서 나 그 신내림을 받아야 된다고.
몰라. 와, good.
아니 이제 컨셉.
이거 봐, 이렇게 했다니까.
뭘 뒤집어 쓰고 한 판에.
야, 내 언제 잘못 걸렸어. 내 지금 내 거 다 저장해놨어.
다 저거 또 다른 거
내 또 찾아낼게. 내.
또 찾아내.
이거 봐요, 회장님.
이게 좋아요, 재밌네.
이제 남은 재물 우리 악단에다가 이거 드리고.
네.
아, 그게 다 내 저장해놨어야 되는데.
없어?
아니 난 옷 입고 노래 부르는 거 없어.
기념품 하나씩 드리죠.
아유, 감사합니다.
단장님이 야 나만 좀 어떻게 했냐 그러신 것 같아서
하지 마라. 이런 그룹에 가서 연습이랑 멋있게 했다.
우리 신부하고 아유, 예.
어디가 너야?
나 벌써 보면 아이 보이니 단원이.
야, 너 왜 이렇게 잘해? 옛날에 더 잘했네? 지금 잘 못하네. 지금 언니들하고 있으면 되게 북한스러워졌구나, 네가.
아니 이제 너네하고 같이 있으니까 이 몸도 풀 줄 아는 사람하고 같이 붙어야 몸이 막 나오는데 몸이 굳은 사람 붙어 있으니까
자, 사진 찍느라 고생하시는데 하나 드릴게요.
내 몸이 많이 풀어줬다, 언니야.
감사합니다.
됐다.
여기도 보니까 이게 맛있는 게 있는 것 같아서 하나씩 넣어드릴 테니까
아유,
네네.
여기다 넣으세요.
감사합니다.
여기도. 아, 여기다 넣어.
감사합니다.
저 앉아. 이거 정윤아 식당.
제가 보니까 아니 제가 보니까 나 집사님이 김정은이보다 돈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이거 봐라. 또 공부하는 체 한다 이럴 때는.
아니
언니.